애기를 데리고 물가를 가지 마세요. 내게 뭔지 모르는 거야. 갈팡질팡하는 거야. 인간 조심을 좀 많이 하실 것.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주제도 계묘년 신년 운세인데요.
음. 음.
돼지띠 분들은 계묘년의 운세가 좀 어떨까요?
첫 번째, 이제 을해생분들. 이분들은 구십오 년생 분들이에요. 이제 스물아홉 살 되시는 분들이고, 이분들은 좀 인덕이 없죠. 남에게 다 뺏기고 다 도둑 맞는 거야. 내가 공을 들여놓고도 남들이 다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친구 따라 강남 가게 되면, 내가 친구를 따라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주관 없이 그렇게 굴게 되면 관재수가 되게 되고 망신수가 들게 돼요. 그래서 항상 사람 조심하시고 이분들은. 그리고 도처에 그냥 다 내가 도둑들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너무 베푸지도 말고, 왜냐면 내가 그게 다 상처로 다가오거든요. 계묘년 같은 경우에는 인간 조심을 좀 많이 하실 것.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계해생분들. 이분들은 팔십삼 년생, 마흔한 살 되시는 분들이고, 절대 돈거래하지 마세요. 사람들 간에 돈거래도 하지 마시고, 만약에 돈거래를 하시려고 하면 많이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결혼을 안 했다 하시면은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이고, 결혼을 하시게 되면 또 아기도 낳을 수 있는 좋은 운이죠. 내가 돈거래만 안 하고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은 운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신해생 분들. 이분들은 칠십일 년생 분들이고 쉰세 살 분들. 집안에 조금 시끄러워요. 집안에 조금 풍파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쉰세 살이면은 뭐 손자 손녀가 있을 수도 있고, 그 아기를 데리고 물가를 가지 마세요. 그 아기를 데리고 물가를 가시면 아기가 사고수가 나는데 그게 큰 사고수예요. 잘못하면은 그 아기가 좀 익사당할 수 있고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아기를 데리고 물가는 가지 마시고, 계묘년에는 물가는 항상 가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해생분들, 이분들은 오십구 년생 분들이야. 예순다섯 살. 내게 뭔지 모르는 거야. 갈팡질팡하는 거야. 이게 내 건지 저게 내 건지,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갈팡질팡하는 운이야. 마음에 바람이 불고 마음이 많이 불안정하다고 그래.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와이프 때문에 조금 속을 끓을 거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내 남편 때문에 속을 끓을 거고, 부부간에 좀 싸우지 마시라고. 부부지간에 좀 화합하시고 싸우지 마세요. 그럼 돼요.
그럼 혹시 돼지띠 분들이 공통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공통적으로 조심해야 될 거는 첫 번째는 이제 건강 조심하시고, 두 번째는 인간들 좀 조심하시고, 부부지간에 싸우면은 잘하면 이혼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지간에는 웬만하면 부딪히지 마시고 화합하실 것, 그것만 지키시면 돼요. 네, 지금까지 일월신궁의 자연보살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